오월 삼십일일 밤 아홉 시 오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주 천국 같은 계절이 지나고 있습니다. 모쪼록 틈나는 대로 야외도 많이 다니시고, 예, 좋은 공기 마, 마시고 좋은 풍경 많이 구경하시면서 이 계절을 보내시기를 예, 기원합니다. 어, 오월 이십칠일자 경향신문에 어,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사랑의 열매에 십억 내놓은 사업가 신원식 태양연마 회장, 한국형 기부자 맞춤기업 십 호 가입자. 아너소사이어티, 어, 이거는 이제 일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입니다. 거기에 이천육백십육 번째 회원이다 이렇게 소개가 되고요. 육십 년 넘게 연마지 제조업에 전념해온 팔십 대 사업가가 거액의 기부금을 사회에 환원했, 환원했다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환원. 제가 이것 때문에 어, 영상으로 남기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흔하게 쓰이는 단어인데, 어, 제가 말꼬리 붙잡고 늘어지고 따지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쓰이는 간단한 용어, 어, 흔히 쓰는 용어, 누구나 보편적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어, 쓰는 용어 속에 독소가 많이 에, 있다는 생각을 저는 예전부터 하고 있었고, 이런 단어를 많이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야, 이 맛하고 그때 그 맛하고 맛이 틀리지 않느냐라고 말하면 누군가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잖아, 이런 식으로 마치 어, 다양성을 존중해야 되는 듯한 그런 표현을 씀에 있어 가지고 틀린 게 아니라 다른, 다른 거다 이런 식으로 무슨 대단한 진리를 발견한 마냥 그런 말 많이 유행했잖아요. 야, 틀렸다는 말 쓰지 마, 다른 거야. <laughs> 말인즉 맞는 것 같지만, 어, 예를 들어 옛날에 우리 엄마가 해주던 된장찌개 맛하고는 틀려 라고 했을 때 그게 네 맛은 잘못되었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 맛과 이 맛은 다르다라고 우리가 다 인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말장난 말고, 어, 말장난에서 비롯된 어떤 발견했다는 듯한 그런 거 말고, 어, 뭐 보편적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목도하고 있는 건 그런 거죠. 정의, 평화, 진보, 민주, 뭐 이런 단어들을 독점한 집단이나 사람들이 행동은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여실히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서부터 해서 많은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이 환원이라고 하는 단어라고 생각해요.
환원이라고 하는 거는 되돌려준다는 겁니다. 이 물체를 여기에 있는 걸 가지고 갔다가 다시 갖다 놓는 겁니다. 자전거 빌려 쓰고 다시 자전거 갖다 놓듯이, 예, 그런 걸 우리가 환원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환원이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 이제 기부했는 이분도 있지만 저는 기부하고 이런 분들 굉장히 존경합니다. 근데 이분이 만들어낸 돈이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자산 총액이 있고 거기에서 이분이 어느 정도 일정량을 가져갔다가 잘 굴려먹고 쓰다가 그걸 다시 돌려놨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환원하는 게 감사한 일도 아니고 환원하지 않는 사람은 안 돌려주는 거니까 나쁜 놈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환원이라고 하는 말은 감사함을 모르는 염치없는 말이기도 하고 환원하지 않는 사람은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는 마녀사냥적 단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단어 하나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냐고. 예, 그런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삼성에서 상속세 떼내는 거 한번 보세요. 그런 것들도 환원일까요? <laughs> 어, 박정희 오일육 직전에 대한민국 지디피가 팔십입니다. 당시 북한이 이백사십이에요. 필리핀은 팔백이었습니다. 필리핀이 훨씬 잘 살았어요. 지금의 어린아이들은 그런 걸 잘 모르죠. 그러면 그때 당시로부터 지금 북한은 어떻게 됐습니까? 박정희 오일육 이후에 육십 년대 후반 때부터 북한은 경제 연간, 연간 통감을 내놓지 않게 됩니다. 왜? 뽀록이 나니까요. 크로스가 일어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공산주의자들은 경제난을 파고들어서 사회에 침투합니다. 없는 경제난도 선동해서 만들기도 하고, 우리 사북 탄광 사태라든지 그 앞서서 또 대구 시월 폭동 같은 경우에도 살값 때문이었잖아요. 곡물 때문에. 그런 어떤 어려운 생활난을, 생활고를 틈타가지고 이념전쟁을 벌이러 들어와서 어, 선동, 책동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 이렇게 살고 있음에도 헬조선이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와가지고 헬조선이라고 선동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싹 사라져버린 단어가 바로 헬조선이었어요. 멀쩡히 살고 있으면서 헬조선이다. 젊은이들아 분노해라.
백억대 자산가 장하성 씨가 늘 그렇게 선동을 했었죠. 그들은 늘 그렇습니다. 또는 시체를 앞세워가지고 만들어진 시체든 우연하게 발생한 시체든 이제 시체를 앞세워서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감정이 잘 동요되기 때문에 그런 선동을 일삼는 것이죠. 북한은 경제, 어, 함, 남한과의 크로스가 일어난 뒤에 패배가 이제 패색이 짙게 된 이후에는 무장 폭동으로 다시 돌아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문재인 씨가 사상적으로 존경한다고 했던 통일혁명당 사건의 전모가 밝혀지고 뭐 여러 가지 국내외적으로 이제 공산주의자들의 폭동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러면은 이 삼성이라는 기업은 어떻게 탄생됐습니까? 사회에서 돈을 가져가서 삼성이 쓰다가 돌려먹다가 불려내가지고 그렇게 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또 웃긴 게 최근 보면은 이건희 미술관을 서로 유치하려고 막 하거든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지옥의 군상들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뜯어먹을 때는 정신없이 뜯어먹으려고 달려드는, 우리가 보편적 복지라는 것을 통해서 정치인들이 포퓰리즘 정책을 쓰는데 그걸 탓할 수 있는 유권자가 과연 얼마가 있, 있겠습니까? 야, 백 원이 있다. 열 명이 십 원씩 나눠 가지자. 근데 정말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이 있어. 차라리 있잖아. 우리는 먹고 살 만큼 되니까 차라리 백 원 있잖아. 다 자 줘버리자. 그래서 제가 빨리 어, 가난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도록 도와주자라고 하면 사람들 뭐라 합니까? 어, 똑같이 나눠 먹어야 돼. 어디까지나 나눠주는 건 똑같이 내야 돼. 나도 세금 냈잖아. 이런 식으로 아기 다툼하듯이 돈을 타먹어 제끼니까 보편적 복지, 세금 살포가 그렇게 먹혀드는 것이죠. 그래서 정치인들, 포퓰리즘을 구사하는 정치인들만을 탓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건희 미술관 서로 챙겨가려고 서로 유치하려고 하는 거 한번 보세요. 지금 이재용이 무슨 죄 때문에 갇혀 있습니까? 박근혜라고 하는 여성과 탁 연결해가지고 그렇게 해놨지 않습니까? 뭐 최순실하고는 또 경제 공동체라는 말로 해놨죠. 박근혜라고 하는 여성은 지금 알거지가 되어 있습니다. 재산 다 뺏겼습니다. 물론 나오면 나중에 뭐 후원자들이라든지 어, 지지자들이 도와, 도와주겠지만 명목상에서는 거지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전직 대통령 둘 다 감옥에 아직까지 쳐넣어놓고, 예, 콩고 같은 정치 수준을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인데, 어쨌든 환원이 아니다. 기부면 기부지. 그래서 기부해주면 굉장히 존경스럽고 감사하고, 기부 안 해주면 미운 사람이냐? 그것도 또 아닙니다. 기부 안 하는 사람은 안 하는 사람대로 다 이유가 있겠죠. 또 이유를 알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 재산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것으로 가지고 다시 자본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더욱더 많은 일자리와 혁신을 이뤄내면 그거는 기부보다 더 높은 가치를 발휘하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기부를 자꾸 해버리면은 자산이 빠지지 않습니까? 차라리 더욱더 혁신을 만들어내는 게 더욱 좋겠죠. 우리가 지금 복지 복지 아까 제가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죠. 일자리 만드는 건 기업이죠. 기업 규제를 풀어주고 날개를 달게 해주는 게 가장 큰 복지죠. 그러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완전히 거꾸로 하지 않습니까? 세금 뜯어낼 때는 기업한테 왕창 뜯어내고 기업 규제는 규제대로 하고 해외 경쟁력은 떨어뜨려 버리고 우리 젊은이들 부채만 늘려주고 젊은이들 일자리만 줄여버리고 실제로 징용공을 만들고 있는 거죠. 해외 나가서 나중에 중국 애들한테 무릎 꿇고 손톱 발톱 손질해주는 그런 여자들이 나타나지 말라는 보장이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환원이라고 하는 단어 함부로 쓰지 마라. 환원 아니다. 되돌려 놓는 게 아니라 혁신으로 이뤄낸 것을 기부하는 것이다. 이런 차원에서 제가 용어를 바로 잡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한번 예, 말씀드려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